여친님이 불신검문 왔습니다. 자, 오늘 맥주 먹은답니다. 맥주 안주는 참치하고 한치, 치자로 끝나는 한치, 참치 먹겠습니다. 자, 참치 먹으려면 고추냉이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고추냉이 이거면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특별하게 간, 간장 말고 초장에다 찍어 먹겠습니다. 초장 절반, 고추냉이 절반, 초장도 맛있습니다. 됐습니다. 이쁘지 않습니까? 맥주를 가져갑니다. 캔맥주 두 개하고, 저는 시원한 거, 여친은 시원하지 않는 거.
이 이빨 안, 안 가, 이빨이 없는데.
다 뜯어졌네? 뭔 이빨이 없어.
안 가져와.
틀리? 그냥 뭐 이거는 잘 녹잖아. 그럼 부드러우니까. 젓가락 나오세요. 하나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저는 한치를 먹으니까요. 자, 드시기 바랍니다. 앞에 안에 하트 아니겠습니까? 하트!
아니, 이거 가, 간장을 가져와야죠, 이거.
간장맛 그게 더 맛있습니다. 먹어보십시오.
아, 싫어, 이거.
아니, 먹어보세요. 먹어봐. 아니, 먹어봐, 일단.
지 맘대로 가자.
진짜 맛있다니까. 먹어봐, 먹어봐. 그, 두 개 딱 간, 절반씩 <laughs> 먹어봐.
안 먹어!
진짜 맛있다니까.
안 먹어!
<laughs> 먹어봐. 컵 가져가겠습니다. 전시잔. 여친이 가져온 전시잔. 한치. 저는 한치 먹습니다.